무광튜브. 저희 무광튜브 500명 가자.
가자! 란더노티카라는 어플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밀짚 모자요?
밀짚모자 쓰고 가야지 맞다.
이 모자는 제가 한 7살 때였나? 그 동네 되게 친한 <laughs> 오빠 사귀어요. 덜렁덜렁 덜렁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나는데 어떡하죠? 어디로 가느냐? 저희가 알 수 없어요. 그 어플이 어디로 가는지를 자기가 정해줘요. 광희 형님 잘생겼어요. 무시하겠습니다.
같이 여행을 떠나봅시다 여러분.
란더노티카.
예, 란더노티카 지금 어플 실행 중입니다 여러분.
지구 버튼 누르면은 제 위치가 전송이 돼요.
지점 좌표가 나왔죠?
지도로 클릭해서 보면은
여러분 위치 나왔거든요. 한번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저희 무슨 일 생기면 여러분이 저희 살려주셔야 됩니다. 형들 조심해요. 예, 싸움 잘합니다. 무성이 싸움 잘해요. 저희 이제 거의 목적지에 도착한 것 같아요 여러분. 딱 여기거든요 지금 위치가. 왔는데 이거 있는데?
폐자원 수집소 마당 안에
예, 폐자원 수집소 마당 안에를 가라네요. 예, 캡스 경기인데 저희 오늘 유튜브 각 뽑으려다가 저희
디캡스 경비부이라서 함부로 열면은 그 납량이 무서운 게 아니라 쫓기는 무서움을. <laughs>
그 현실의 무서움을 우리가 알게 될 수 있어요. 밑에라도 좀 찍어볼까? 저 막 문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너 가봐.
역시 친구밖에 없죠 여러분. 제가 한번 용기 있게 가보겠습니다.
약간 이 폐자원이 그 느낌 나.
예.
그 범죄도시의 장첸.
그 술 먹고 있던데 처음에? 잘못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확히 왔어요 정확히.
이런 느낌인데 불 켜져 있는 것 같아.
내가 이걸로 한 거야.
파란 거.
그리고 일단 여기 주변, 일단 주변 한번 살펴보자. 뭐 쓰레기장 이런 거. 드럼통에 여자 있는 거 아님 이러는데?
어?
드럼통에 여자 있는 거 아님 이러시는데?
내 그 신세계 보셨나 보다.
예. 신세계 프로젝트. 폐 제품들 모으는 거 이런 거 있고요. 주변에 뭐 이상할 게 없어요. 막 밟고 여기 뭐 살펴볼 게 없어 지금. 오씨, 야, 잠시만. 어떡하냐? 여러분 개 무섭습니다 지금. 예.
씨야 개무섭게 좀 살짝 붙여봐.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있어요. 이거 불 붙여봐. 불을?
아저씨 뭐라 그러겠지?
뭐 무서우니까 잠깐 차로 가서 도망가자. <laughs> 차로 잠깐 도망가자. 노가리집 아저씨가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막 뭐 내가 봤을 때는 뭐 별일 없어 보이는데 막 뭐 주섬주섬 만졌거든 그냥.
지점에 갔다. 그리고 모험 보고서를 보낸다. 또 딴 데 갈 건데.
여러분 일단은 요 자원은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아저씨가 너무 이상하게 쳐다봐가지고.
예. 새로 하는데 끊겨가지고 어차피 다시 한번 도전.
예.
문 잠궜지? 문 잠궜지? 차 문 잠궈야 돼.
잠가놨지. 이번에는 도림천까지 가야 돼.
이번에 도림천 꽤 멀다. 가게 불 꺼졌어. 사람들 다 나와. 저 뭐 이상한 데인가?
아니, 가게 문 닫는 거지.
저 사람 뭐 가방 들고 간 거 뭐야 저거.
얘 너무 음모론인 것 같아.
이렇게 새벽에 친구랑 같이 드라이브도 하고 좋네요 여러분. 데이트라고 말하려고 했죠. 어씨, 데이트라고 할 뻔하다가 바로 정신 차리고 있는데 또 잡아채셨네 그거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열려있긴 한데
선택하신 목적지는 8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경비 아저씨 안 계셔.
지도를 참조하여 주행하여 주십시오.
어씨, 놀래라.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멈춰, 멈춰, 멈춰. 오, 저 후진 잠시만 해주세요. 할 수 있어요? 후진 좀 해주세요. 여러분 개 놀랐어요. 와, 이거 있었어요, 이거. 오, 깜짝이야, 나 보고 있는 것 같았어. 잠시만. 나 보고 있는 것 같았어. 갑자기 고개 돌린 것 같았어. 와, 우리 방금 개 놀랐어, 진짜, 그지?
정확한 위치는 여긴데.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러분.
정확한 위치는 여기입니다.
네, 정확한 위치 여기래요.
보고서를 보내보겠습니다. 아, 또 튕겼어요.
네 본폰으로 해봐. 한 스팟만 더 가자.
아, 됐다.
마지막. 뭔 소리야?
뭐 소리 안 났어?
소리 났어, 들었어. 여러분, 일단은 두 번째 지점 스팟을 벗어났습니다. 달려온대. 아니야, 아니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아씨, 무서워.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이 앞에 세워가지고 포인트 한 번만 더 찍어보자. 마지막 한 군데. 오늘도 여러분 우리 택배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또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주말에도 일해주시는 쿠팡 로켓 배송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택배 항상 친절하게 받아주시고요. 네. 나 이불 계속 덮고 있는데 더워 죽는 거 아니겠지?
저 차는 왜 갑자기 멈춰?
하면서 저 차가 갑자기 멈췄어요. 왼쪽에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를 보는 것처럼 갑자기 있네요. 오, 간다 간다 간다. 천천히 우리 보듯이 하면서 가네. 네, 여러분 다시 플레이 중입니다. 위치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 반경 88m, 그 점에서 반경 88m 이내에 뭔가 있다는 건데 이 위치가
아파트 단지 아니니까 아마 아파트 그 차가 못 들어갈 것 같으니까 근처에 세워놓고 걸어서 진짜 제대로 한번 체험하러 보러 갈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얀 소복.
오늘 같은 날씨에 하얀 소복인 줄 알았네.
어?
하얀 우비 입고 지나간다.
<laughs> 아, 그래? 와, 여기 분위기 보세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우리 가고 있는 곳이.
자, 포인트가 저 지금 놀이터입니다.
포인트 놀이터라고?
네.
포인트가 저기도 보이는 놀이터 보이세요? 저기? 여기로 안 돼요? 우리 끝까지 가기로 약속했잖아요. <laughs> 놀이터에 왔는데요. 미끄럼틀 안에 가봐야 돼. 미끄럼틀 안에 뭐 숨어 있을 거거든. 미끄럼틀 안에.
너무 짧은데?
오케이, 저기도.
음모로, 아, 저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디 잠깐 서가지고 간단하게 리뷰나 좀 합시다. 아, 어떠셨나요? 한마디 리뷰. 아,
그냥 만약에 퇴근길에 지나가면 무섭지 않을 곳인데 어플이 조장하는 분위기가 괜히
네.
오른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공포를 더 조장해서 좀 쫄깃쫄깃하다. 한마디로 괜히 무섭네.
네. 저도 정리를 좀 하자면은 솔직히 외국 어플이라서 그런지 우리가 사용하기에 우리 또 어플 강국 아닙니까?
오동교 방면 우회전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
맞아.
지금 우리가 처한 이 환경 자체가 그냥 주는 자연스러운 공포감이나 뭐 기이한 현상 혹은 이런 건 있는데 이 어플 자체적으로 주는 뭔가 이벤트적인 뭔가 요소, 예, 그런 게 전혀 없고 이 우리 상상 공포.
약 1km 앞
그래서 여러분 근데 웬만하면 밤에는 하지 마세요. 괜히 상상 공포 때문에 더 공포심 때문에 사건이 또 사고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어플의 취지는 그거잖아. 그냥 어드벤처, 여행을 즐기게 하는 거지 공포를 느끼게 하려고 한 취지는 아니기 때문에, 예. 한번 정확한 그 어플의 취지를 따라가기 위해서 낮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약 300m 앞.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의 란더노티카 팩트리뷰, 팩트 체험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잠시 후 왼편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알림 설정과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는 무광튜브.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 편안한 밤 되세요. 또 봬요 우리.
또 놀러와요.
예, 안녕.